기우쌤한테 메일 써줘.
언니가 진정을 담아서 써야지.
제 머리를 혹시 수지컷으로 만들어주실 수 있는지. 왜냐? 제 얼굴만 보면 수지인데 머리가 수지가 아니니까 이게 혹시 가능할까라고 여쭙고 싶어서.
아, 프로틴 충전.
오늘은 여기 무슨 일로 오게 된 건가요?
아, 잠시 입술 좀 바르고요. 얼굴도 부어가지고. 아. 음, 여기는 말이죠. 지금 들쥐 털이 어, 자라다 못해 지금 똥꼬를 닦게 생겼어요. 언니 한번 뒤돌아보세요. 머리 풀고. 네, 곧 있으면 똥꼬 닦아요.
어, 아이고야.
저희 집에 이제 휴지가 필요 없단 말이에요.
아이고야?
<laughs> 너무 털이 많이 빠져서 다듬으려고 했는데 언니가 또 이제 수지 무새라서 수지 스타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화장 장가서 올 그랬나 봐.
사람들한테 욕 먹는 거 아니야? 왜?
아니 근데 왜 욕을 먹을 거라 생각해?
너, 너가 욕하고 싶은 거 아니야?
수, 진짜 수지처럼 될 수도 있잖아.
내가 봤을 때 네가 욕하고 싶은 거잖아.
응.
네가 그냥 나 욕하고 싶은 거잖아.
안녕하세요. 꺼져.
아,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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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메일을 보내주셨잖아요.
네.
수지처럼 만드시겠다고
네.
저희 언니가 또 이별한 지 한 육 개월 넘었거든요.
머리털이. 네.
그래서 이제 그 전 연애의 모든 잔여물을 다 잘라내고 새로운 남편감을 찾자
아.
음.
해가지고.
저희 채널 뜬 이유가 제가 차여서 우는 영상 때문에 뜬 거거든요. <laughs> 왜 웃으세요? 아니, 안, 한 번쯤은 차여본 적 있잖아요, 사람이.
어, 지금 봤어요.
어? 이거 봤어요?
아,
이거 제 전남친 집이거든요.
<laughs>
와우.
아니, 춤을 잘 추시네요.
<clears throat> 네.
혹시 더우신가요? <laughs>
되게 덥네요.
굉장히 머리, 머리카락이 굉장히 따뜻해요.
땀이.
<laughs>
머리 안 감고 왔는데?
언니 어제 운동하고 머리 안 감았대요.
아. 저희는 근데 원래 안 감아서가 아니고 원래 머리를 감고 머리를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혹시 오해하실까봐 지금 샴푸를 하실 건데 머리를 안 감아서 샴푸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원래 샴푸를
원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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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요.
하고 이게 커트를 정확하게 하려면 젖은 상태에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샴푸 한 번만.
네. 죄송합니다.
아, 이제 제 손까지.
야, 너 일부러 웃게 찍지 마라.
아니 근데 지금 머리를 적셔놔서 그런지 두상이 되게 예뻐요.
그쵸?
네.
약간 주호민님이랑 조장이 살짝 비슷해요, 언니가. 언니 너무 시원하겠다.
어, 근데 기우쌤 그때 헬스장에서 했을 때, 아니, 운동을 분명히 어.
네. 너무 짧게 했다.
네.
<laughs>
아니, 십오 분 깔짝하고
선생님 맨날 저희 닭가슴살 챙겨 드시고.
저 씻으러 간 김에.
아.
지금 약간 레그 레이즈 해야 되는 자세 아니에요?
어, 언니 다리 왜 가만히 있어요? 큰 손실 오잖아요.
둘, 셋, 넷, 다섯.
복압 잡고 허리 안 뜨게.
<laughs> 얼굴 빨개지지.
근데 왜 들쥐고 왜 대벌레예요?
언니는 그냥 왜 들쥐인지 모르시겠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저희 둘 다 외형에서 따와가지고 만들어진 별명이거든요.
제 앞니 사이가 넓어가지고 여기 안에 카드도 들어가고.
아.
언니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앞니 사이가? 아, 어, 이거는 그냥 조이면 한 달 만에 조여지지 않나, 저거?
그쵸? 아, 저 쪼일라 했는데 다들 쪼면 구독 취소할 거라 해가지고.
음. 네.
<laughs> 그래서 <laughs> 맨날 다 놀려놓고.
진짜 나쁜 사람들이다. <laughs> 둘은 어떻게 같이 살게 된 거예요?
회사 같이 다니다가 언, 네, 공감대가 형성되더니 가방 사업하자고 같이 살게 됐는데 가방 사업을 안 하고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아, 회사? 가방사업 지금도 하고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애초에 시작도 안 했어?
<clears throat> 아니, <laughs> 가방 사업을 하려고 같이 막 동대문 사입하려고 막 돌아다니고 이러다가 상품을 떼올 돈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 그럼 일단 각자 돈을 좀 벌고 시작을 하자 하다가 전 취업을 해버렸고.
<laughs> 그죠? 저는 복학을 해버려가지고. <coughs>
음, 음.
어.
<laughs> 왜 자꾸 제 머리에 침을 뱉으세요?
아니 아까 그랬잖아. 머리가 젖은 상태여야지 커트가 잘 된다고.
수지랑 신세경 말고 닮았다는 거 뭐 들어봤어요?
저요?
네.
<clears throat> 아니.
일본 배우.
아,
아 맞다 맞다.
뭐?
사쿠라 유야 아세요?
사쿠라이야?
사, 아 사쿠야 유야?
에이브이 배우 아니야?
맞아요. 사쿠야 유야랑요. 아 우에하라이.
아, 우에하라.
다 그쪽이네요.
저도 보고 좀 깜짝 놀라서 어? 뭐야 이러면서 약간 어? 약간 되게 어, 난 이런 적이 없는데 <laughs> 어, 난 이런 적이 없는데 되게 기분이 요상한.
아, 너무 너무 멋있.
아, 그럼 그 사진을 본 게 아니고 영상을 찾아봤나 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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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영상이 잘려있는 그 짤 같은 걸 봤는데 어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앞머리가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앞머리 약간 그거 같아요.
그 뭐?
그 장례식장에. <laughs> 아, 개킹받아.
와, 상상도 못해.
나름 번듯한 직장도 있답니다.
어, 지금, 아, 지금 일을 해요?
네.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고?
네.
아, 어, 무슨 일이에요?
어, 연합뉴스에서 크리에이터 기자로 일하고 있어요. 테크 채널 유튜브.
왜요?
<laughs> 웃겨서 웃겨서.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아, 왜? 그냥, 그냥 밑줄한 거예요. 말리자.
오.
오.
아, 저 대벌레님 아까 샴푸할 때 뒷모습을 봤거든요?
네.
혹시 뒤돌아 주실 수 있나요?
아, 저 오늘 운동해야 돼서.
아, 뭐야, 저 처음 봤어요.
저걸 돈 주고 산 거예요?
네.
어.
저 진짜 비싸지 않아?
이거, 이거 이만 원 넘어요. 얼마?
와, 앞머리 길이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수지님처럼.
아하.
구석에서.
너무 어려운 주문이다.
아니, 수지님 사진처럼 그 사진.
머리 다 자른 다음에 수지처럼 춤 춰주시나요?
아, 근데 언니 화장해야 돼요.
화장하고.
아, 화장하고? 아, 지금 화장 안 한 거예요?
네.
네, 생각보다 괜찮죠?
네. 아니, 생... 생각보다 <laughs> 그냥 괜찮아요.
아, 머리 이쁘다.
봐봐, 다 이렇게 착한 사람들은 솔직하게 말하잖아. 어? 다들 나쁜 사람들이 이제 너 어? 쌩얼 그렇다.
일단 메이크업을 하, 하고 춤을 춰볼까요?
수지가 돼서.
네.
메이크업도 약간 수지처럼 하는 거 아니에요? 본인은 그냥 평소 메이크업이에요?
그냥 평소 메이크업인데 그냥 평소대로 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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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가 약간 수지 하셔야죠.
네, 그럼요.
맞아요.
진짜 예뻐.
오, 어, 수지 느낌 난다.
시집갈 수 있겠어. 아, 진짜 운동 가기 아깝다.
그니까 오늘 운동하지 말자 할까?
가서 나 오늘 너무 예쁘니까 운동 안 하겠다고 해봐요.
<laughs> 그거 찍어야겠다.
무슨, 무슨 반응일지 궁금하다.
영상으로.
음, 수고하셨습니다. 아, 맞다. 안 끝났다. 춤춰야 된다.
맞아.
<laughs>
<laughs> 무슨 춤 춰?
아, 뭐야? 어, 뭐야?
그거 뭔 춤이에요?
<laughs> 다른 남자 나 이거 몰라?
넥스트 레벨도 한번 쳐주세요.
아, 좋다. 이별 버전이었으니까 이제는 그거 버전, 극복 버전.
극복 버전?
구인 버전 이번에.
구인 버전.
아, 이거 안 쓸 거잖아.
<laughs> 저작권 때문에?
오.
오. 남편 구합니다. 연락주세요.
끝.
잘 봤습니다.
와, 예쁘다.
<laughs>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